이천이십오 년 구월은 팔십 년 원숭이띠 여러분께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풍성한 결실로 맺히는 달입니다. 을사년과 을유월이 만나 오행의 기운이 한층 부드러워지고 무속적으로는 귀인을 돕는 천을귀인, 즉 뜻하지 않은 좋은 인연이 여러분 곁으로 다가오는 시기라고 보지요. 올 한 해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었거나 열심히 했음에도 막힘을 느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은 마치 막힌 물길이 시원하게 터지는 듯한 시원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운을 제대로 움직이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영상을 끝까지 듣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복덕을 함께 나누고 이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이름 하나하나 마음 담아 기도드릴 테니 용기 내 적어주세요. 그럼 먼저 팔십 년생 원숭이띠의 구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듯한 달로 땅속에서 금의 기운이 올라오고 바람처럼 활동적인 원숭이띠에게 활기로움을 더해주는 절기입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럴 때 운이 고삐가 자연스럽게 풀린다고도 하는데요. 그만큼 삶의 흐름이 한결 유연하고 가벼운 느낌을 주는 시기예요. 사주 명리학적으로 풀어보면 이달은 천구백팔십 년 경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에게 을사년의 나무 기운과 을유월의 부드러운 소의 기운이 함께 어우러집니다. 이때 나무와 쇠가 만나면 서로를 자극하며 성장과 변화를 만들어내죠. 원숭이띠의 본래 기운은 쇠인데 여기에 을유월의 소의 기운이 힘을 실어주면서 평소보다 자신감과 추진력이 높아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월의 흐름이 이렇게 쇠의 강화로 이어질 때 원숭이띠는 뭔가 새로운 일에 도전하거나 오랫동안 생각만 했던 것을 실제로 시작하는데 아주 좋은 기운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무속적으로 희신이 들어온다는 말을 씁니다. 희신은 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포근한 손길 같은 존재인데요. 이달은 원숭이띠에게 희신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때라 주변의 도움과 조언, 뜻밖의 인연이 자주 나타나게 됩니다. 원숭이띠의 가장 큰 장점은 특유의 영리함과 순발력이에요. 이번 달은 이 성향 덕분에 예상치 못한 문제도 재치 있게 풀 수 있고 일상에서 소소한 행운들이 연달아 들어옵니다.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때 원숭이띠의 말 한마디가 분위기를 바꾸고 가까운 지인들로부터 다양한 도움과 응원이 돌아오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또 이 달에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기 의사를 정확하게 밝히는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비견의 힘이 강해질 때는 내가 나를 믿고 내 뜻을 분명히 해야 좋은 운이 모여듭니다. 작은 부탁이나 제안이라도 마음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면 그 바람이 현실로 쉽게 이어지는 구조가 됩니다. 이 시기 놓치면 아쉬운 대박 신호는 생각지 못한 곳에서 나를 인정해주는 소식이 온다는 점입니다. 평소 묵묵히 노력했던 일이나 남들 눈에 띄지 않았던 작은 실력들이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빛을 보게 됩니다. 무속적으로 인연이 열리는 달이라고 해서 예전 인연이 새롭게 다가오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닿는 기회도 생깁니다.
이를 잘 살피면 그 속에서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새로운 일거리가 연결되는 기회까지 크게 열릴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이번 달에는 작은 오해나 말실수가 있을 수 있지만 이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속적으로 파의 작용은 흔히 귀찮은 일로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오래된 문제를 정리하고 마음을 비우는 긍정의 신호로 이어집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조급해질 땐 잠깐 멈춰서 다시 한번 호흡을 고르고 주변의 믿음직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금방 좋은 방향으로 전환됩니다. 이렇듯 구월은 원숭이띠에게 기운이 응집되면서 새로운 출발과 좋은 소식이 연달아 올 수 있는 아주 활기찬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팔십 년생 원숭이띠의 구월 금전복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나무의 기운이 맑게 흐르고 금의 기운이 함께 깃드는 아주 특별한 달로 원숭이띠에게는 참 다채로운 열매가 맺히는 시기로 읽힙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이럴 때 길복을 담는 그릇이 넉넉해진다고 말하지요. 즉, 내 마음과 손에 들어오는 복과 재물의 크기가 평소보다 더 환하게 불어나게 됩니다. 사주팔자 명리학에서는 을사년과 을유월이 겹치는 시점에 나무와 금, 그리고 불의 기운이 서로 알맞게 어우러져서 원숭이띠의 재능과 부지런함을 제대로 빛나게 해주는 구조가 만들어진다고 풀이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기민하고 영리한 기운을 많이 타고났는데 이달에는 특히 합이라고 부르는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합이라는 건 서로 힘을 모아 더 큰 복을 이루어주는 현상으로 나와 주변 사람들이 함께 재물운을 크게 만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이 합의 흐름 속에서 주변과 교류하고 새로운 기회를 좇으면 눈에 띄게 돈의 흐름이 빨라집니다. 한마디로 말해 작던 씨앗이 한참을 키워 거대한 나무가 되고 그 나무에 다복하게 열매가 달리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구월은 사주명리학에서 용신의 기운이 잘 도와주는 시기입니다. 용신은 쉽게 말해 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복된 기운입니다. 올해와 이번 달의 기운이 만나는 순간 원숭이띠에게 들어오는 금전복은 단순히 일상적인 수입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프로젝트나 투자 혹은 예상치 못한 감사의 보답으로 들어올 가능성도 큽니다. 무속적으로는 열매 깃는 달이라 하여 지난 시간의 노력이 결과로 되돌아오는 달이니 땀 흘렸던 만큼 복으로 돌아온다는 상징이 큽니다. 또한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좋은 점은 사주적으로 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원숭이띠의 순발력과 문제 해결 능력이 한껏 살아난다는 거예요. 덕분에 갑작스러운 변화나 새로운 제안이 들어와도 당황하지 않고 똑똑하게 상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미루지 않고 곧바로 실행하는 행운도 강하게 작동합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작은 돈이라도 아껴 모으고 흐르는 돈의 길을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에요. 무속에서는 돈의 흐름도 생명처럼 숨구멍이 뚫려야 활짝 번성한다고 여깁니다. 오래 쓴 물건이나 쌓인 서류를 정리하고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이 하며 쓰지 않는 구좌나 카드까지도 정리하면 새로운 돈줄이 걷잡을 수 없이 흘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친한 친구 혹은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에게도 짧게 인사라도 건네보세요. 그 사이에서 귀한 기회나 뜻밖의 제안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원숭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인연이나 소식, 그리고 협업의 제안이 들어오면서 그 안에서 실질적인 이익이 쌓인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소식을 먼저 접하거나 가족이나 친구의 도움으로 묵은 문제가 싹 해결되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또 무속적으로는 길몽이 들어오거나 꿈에 희고 밝은 기운이 보이면 그 자리에서 복된 소식이 머지않아 현실이 되는 길한 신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집안에 새 물건이 들어오거나 평소와 다른 빛깔의 장식품을 얻게 될 때 찾아옵니다. 이것은 새 기운이 집으로 들어오면서 내 재물복도 자연스럽게 불어난다는 작은 신호입니다. 이런 변화의 순간에는 겉으로는 평범해도 내 마음에 기대와 설렘이 밀려오면 반드시 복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내 능력 이상의 약속이나 지출 계획을 세우는 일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무속에서는 넘치는 꿈이 복을 키운다고도 하지만 때론 비워야 할 때도 있기에 내 수준에 맞는 계획을 세우고 작은 성공을 차근차근 쌓아가면 결국 큰 복이 내 손안에 머무르는 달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팔십 년생 원숭이띠의 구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달은 논밭이 풍성하게 익어가는 가을의 초입이면서 유월이라는 금의 기운이 원숭이띠에게 든든하게 힘을 실어주는 시기입니다. 무속신앙에서 복의 바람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바람은 사람의 운을 슬며시 들어올려주는 힘이에요. 이번 구월은 복의 바람이 원숭이띠를 정면에서 불어주는 시기라 마음에 품던 소망이 현실로 다가오는 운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도 금의 달인 유월은 팔십 년생 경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가 본인의 기운과 같은 금의 흐름을 만나 마치 거울을 보는 듯 자신의 역량이 배가 되는 구조를 이룹니다. 특히 올해가 사화, 즉 불의 해이지만 구월에는 불과 금이 서로를 다듬으며 조화롭게 작용해 답답했던 일이나 숨겨진 재능이 자연스럽게 표면으로 드러나는 운세가 펼쳐집니다. 이번 구월에 원숭이띠에게 유난히 좋은 점은 그동안 애써온 일들의 결과가 풍성하게 맺힌다는 것에 있습니다. 여름 내 쌓인 땀방울이 결실로 바뀌듯 대인관계나 재물은 모두 서서히 밝아집니다. 무속에서는 거두는 손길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손길이 원숭이띠에게 머물러 주변이 자연스럽게 협력하고 작은 기회도 크게 커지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내 안에 숨은 계획이나 아이디어를 솔직히 꺼내 주변과 나누는 일입니다. 명리학에서는 나눌수록 커지는 복을 강조합니다. 나의 생각을 나누면 뜻밖의 동조자가 생기고 그 힘이 모여 원래 바라던 목표를 훨씬 쉽게 이뤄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약속이나 상담, 계약 등을 미루지 말고 바로 진행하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구월에는 금의 기운이 계약의 성취를 상징하니 결정을 내릴 때 미루지 않으면 예상보다 훨씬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에게 이달에 일어날 좋은 일로 뜻밖의 재물이나 귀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무속적으로는 우연한 횡재의 달이라 그동안 마음 한켠에만 둔 복권, 투자, 유산 혹은 갑작스럽게 생기는 부수입 등 평소엔 기대하지 않았던 돈이 들어오는 징조가 강합니다. 또한 오랜만에 연락이 닿은 지인이나 새로운 인연이 사업이나 일거리로 이어질 수 있는 기운이 꾸준히 흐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으로부터 들어오는 작은 제안이나 협업 요청 혹은 우연히 마주친 반가운 사람입니다. 명리에서는 작은 인연이 큰 복으로 연결된다고 하는데 구월 특히 원숭이띠에게 이런 만남과 제안이 기적처럼 재물운, 직업운, 명운을 동시에 키워주는 열쇠가 됩니다. 따라서 일상에서라도 작은 기회 하나까지도 자세히 살피고 열린 마음으로 응하기만 해도 대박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내 역량을 과소평가해서 스스로를 움츠러드는 것입니다. 무속에서 복을 쫓는 그릇 이야기하듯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복이 들어오지만 스스로 부족하다 느끼거나 망설이면 좋은 기회가 스쳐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내 능력을 믿고 밝게 행동하면 오히려 위기가 복으로 바뀌는 행운이 함께 따라 붙겠습니다. 이제 팔십 년생 원숭이띠의 구월 금전운이 상승하는 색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을사해와 을유달이 만나 원숭이띠에게 힘찬 변화와 활기를 선사하는 시기입니다. 무속으로 예부터 원숭이띠는 지혜와 민첩함의 상징으로 계절이 바뀌는 구월에는 특히 변화의 운이 높아진다고 여겨왔어요. 그러니 이달에는 원숭이띠 분들에게 기운을 북돋아주는 색상으로 밝은 회색과 연한 올리브색을 추천합니다. 밝은 회색은 명리학에서 쇠의 에너지를 담고 있는데 쇠의 기운은 구월의 달과 상생관계를 이루어서 금전운을 더욱 맑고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연한 올리브색은 나무의 부드러움과 흙의 듬직함을 함께 품고 있어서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안정감을 동시에 전달해준다고 옛부터 알려져 있답니다. 구월 을유월은 원래 쇠의 성질이 강한 달이기 때문에 쇠기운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마음이 경직되어 움직임이 둔해질 수 있지만 이럴 때 연한 올리브색처럼 자연의 흙과 나무의 힘을 살짝 곁들이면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전반적인 운의 흐름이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잡혀요.
동시에 밝은 회색을 활용하면 쇠의 기운이 과하지 않고 적절하게 발휘되어 돈과 관련된 결정에서 현명함이 커지고 예상치 못한 행운이 자주 들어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사주팔자에서는 이렇게 오행의 균형이 잘 맞는 달에 원숭이띠가 자신만의 유연함과 추진력을 살리면 금전적으로 좋은 기회가 크게 늘어나는 법입니다. 유월의 쇠기운이 사년의 불기운을 살짝 식혀주면서 조화로움이 생기는 만큼 근심과 걱정이 자연스럽게 녹아내리고 주변에서 기대하지 않았던 지지나 도움도 곁에 나타나기 쉽죠. 특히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나 오래된 인연에서 뜻밖의 제안이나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으니 이번 달에는 소중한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자리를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이 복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무속에서는 귀인기운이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귀인기운은 말 그대로 좋은 사람이 내 곁에 다가오고 그 귀인으로 인해 재물이 따라오는 운을 말합니다. 팔십 년 원숭이띠 여러분은 이 귀인기운이 구월에 아주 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남을 돕거나 친절을 베푸는 일, 혹은 평소 하지 않던 친목 활동에 박차를 가하면 작은 일에도 금전적으로 윗물이 들어오듯 흘러오는 흐름이 지속될 겁니다. 혹시 내가 준비한 일들이 아직 결과로 이어지지 않아서 마음이 답답하다 싶더라도 이번 달에는 조급한 마음 대신 여유를 가지고 꾸준히 정성을 다하면 흐름이 바뀌는 시점마다 보상처럼 금전운이 들어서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새로운 계획이나 투자처럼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너무 큰 변화를 한꺼번에 시도하기보다는 작은 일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리는 방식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밝은 회색과 연한 올리브색 소품을 가까이 두거나 이 색감이 들어간 옷을 입고 움직이면 본인의 기운이 한층 밝아지고 자연스럽게 유연한 지혜와 긍정적인 기회가 늘어나니 꼭 참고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팔십 년생 원숭이띠의 구월 재물운이 가장 좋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일과 십구일입니다. 무속적으로 보면 구월은 땅의 온기가 서서히 옅어지며 하늘의 기운이 조금씩 강해지는 시기라서 원숭이띠에게는 움직임과 변화가 부드럽게 스며드는 달입니다. 올해는 나무 기운이 강조되는 을사해고 구월 역시 나무와 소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나무는 끊임없는 성장을 의미하고 쇠는 정리와 결실을 상징합니다. 전통적으로 원숭이띠는 소의 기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달에는 자연의 흐름이 원숭이띠와 잘 어우러지는 형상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럴 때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준비한 계획에 박차를 가하면 손에 쥐는 결과가 풍성하다 하죠. 특히 이일과 십구일은 용신이라 부르는 복을 부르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용신은 부족함을 채워주는 귀한 에너지라고 해석하는데 이 두 날에는 사회적으로 만남을 갖거나 자신이 하던 일에 힘을 더하면 기대 이상의 성과가 따릅니다. 무속신앙적으로는 삼합의 날이라고 해서 띠와 달, 해의 기운이 서로 도우며 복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이때 원숭이띠는 변화의 흐름을 두려워하지 않고 새롭게 도전하는 것에 복이 들어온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구월의 가장 좋은 점은 주저하던 일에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미뤄뒀던 일이나 새롭게 배우고 싶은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시작해도 좋습니다. 사주팔자에서는 이렇게 기운이 부드럽게 조화를 이루는 달에는 겸손한 태도가 복을 키운다고 전해집니다. 주변에서 도움과 제안이 들어온다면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고 작은 인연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수록 금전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또 하나 희망적인 부분은 그동안 불필요했던 지출이나 방황하던 마음을 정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장간이라는 숨겨진 기운이 올해 원숭이띠에게 깨어나는 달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꼭 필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분별하는 힘이 커집니다. 이 덕분에 충동적인 지출을 줄이고 진짜 원하는 목표에만 정성을 쏟는다면 구월 금전운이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줍니다. 사람들과의 작은 웃음, 따뜻한 인사, 감사하는 마음, 이런 사소한 실천 하나에도 복이 따라오니 무거운 걱정은 내려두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즐기며 구월을 보내시길 바랍니다.